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슬로우붕어 낚시가 오늘 오후에 늦게 와가지고 자리 편성하고 이제 막 식사를 간단하게 마쳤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조명하고 해서 켰는데요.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인사를 좀 드리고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요즘 너무 자주 많은 비가 오기 때문에 마땅히 그냥 뭐 또 비가 오는 날씨에 출조 나가기가 뭐해 가지고 이래저래 출조 나가지를 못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오늘 간만에 정말 이곳 삼봉지에서 어떤 조과가 나올려는지 한번 기대를 하면서 열심히 지금부터 좀 집어 좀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아이씨, 뭐 돌리냐. 어휴, 씨. 아하, 빠졌어. 으이씨, 뭐야. 참, 뭐야 이거. 참. 아이씨. 참나. 어이가 없네 그려. 아유, 진짜. 아이씨, 뭐야. 뭔 입질이야, 씨. 아휴. 자, 예.
자자, 자자. 에휴. 그 삼봉지에서 좋은 조과를 못 봤기 때문에 이곳 옆에 있는 파례골 저수지 소락도 소류지라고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. 네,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해서 자리를 했습니다. 내일, 오늘 밤부터 뭐 또 내일까지 뭐 전국적으로 그 비 예보가 있기 때문에 이쪽 도로변 쪽에서 자리를 했습니다. 다시 오늘 밤 깨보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저는 그냥 이렇게 비도 온다고 해서 도로변 쪽에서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. 이곳에서 그냥 하루 저녁 또 즐겨보겠습니다. 발판자들을 간단하게 피고서 6대를 편성해 놨습니다. 6대. 아, 예, 비 오는 우주 밤새 비 와가지고 아침에 날이 밝아서 이렇게 식사를 간단하게 마치고 나왔는데요. 여기 지금 <laughs> 이밥을 갈아주려고 딱 저겼는데, 야, 예, 이 큰 고기 가물치들한테 무슨 습격을 당했는가. 꼬랑지가 다 잘려나갔어요. 8치는 되는 사이즈 같은데 7치밖에 안 되네, 잘려서. 자, 화이팅 해보십시오. 일단은 자동빵이라도 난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웃긴다. <clears throat> 뭐 조금 있으면 한나절 뭐 조금 해보다 갈 거니까 바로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. 방생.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.
산물이 계속 내려오니까 이거 봐. 어휴. 하긴 이렇게 배수로 쬐놔야 물이 빠지지.
제가 아까 파는 거예요.
<laughs> 야, 입질 한번 들어오는 거
아, 입질을 한번 봤어요.
딴 데 보시는 바람에 못 붙였구나.
핸드폰 놀이하고 있었어요. 여기서 들었어요, 여기서.
아, 바로 요 앞에서. 참. 아, 역시 풀, 무덤덩이 이런 데서,
떼짱보다는 줄풀이 나요, 이거보다는. 바다, 얘는 떠 있잖아요. 밑에까지 내려가 있어요.
옳지! 오! 이야.
잉어다, 잉어다, 얘는 보나마나.
오이, 그러네. 누리끼리 하네.
얘는
잉어네, 잉어. <laughs> 야.
나와요.
그래도 그 앞에서 그냥
지금 쭉 올려주잖아요.
뜰채 안 펴놓으셨어?
외바늘이라 나와요. 터지면 많은 거고, 갖고 가지도 않는 거. 여기 좀 올려갖고.
야, 어떻게 딱 내가 오니까 이렇게 랜딩 장면을 또 촬영하게 되네. 아, 오,
터지면 많은 거고.
오, 야, 크다. 잉어가 이렇게 많아, 여기.
잉어 많아요.
응. 야,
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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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손 튀지 마, 손 튀지 마.
한 60 되겠는데?
잉어도 한 80 돼야 재밌죠.
<laughs> 야, 와, 바로 보내주시는 거야?
봐라.
<laughs> 하긴 뭐, 예.
안 가져가요.
일단은 술맛 보셨네. 축하드립니다.
아이,
붕어가 아니라서 좀 그렇지만은.
아, 잉어도 재밌어요.
<laughs> 예, 예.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지금 이곳에서 슬로붕어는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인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다시 켜고 마감 인사를 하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켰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물가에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만날 수 있도록 기대를 하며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